자, 안녕하세요. 두산 김성곤 중학교 2학년 3과 Do It Yourself Fashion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산 김은 마지막 과에서 to부정사 don't have to 명령문 and 나오네요. 예, 봅시다. We all have fashion problems now and then. 그러니까 우리는 now and then 밑줄 딱 그어주시고 네모 돌려주시면 좋겠네요. 때때로 뭐 이런 거죠. 때때로 말이죠. 패션 problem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패션에 대한 문제, fashion problems. You may have a lot of clothes. 너는 아마도 많은 clothes를 갖고 있겠지. 이때 may 다음엔 동사 원형. may는 조동사니까. 기억나시죠? Will, must, can, may 순으로 내려오는 거. 너는 아마도 많은 옷들을 가지고 있겠지. 그러나, sometimes 종종 말이야. You feel that you have nothing to wear. 너는 아무것도 입을 게 없다는 걸 느끼게 된다. 일단 뭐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 게 하나 나와 있는데요. 일단 nothing, nothing 이라는 이 thing 뭐뭐뭐 to부정, thing 뭐뭐뭐가 오잖아요. to부정사를 뒤에서 받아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입을 것이 없다 이런 뜻이고, 요거 형용사적 용법이고, 네. 그리고 nothing 무슨 thing 이런 말들은요, 형용사를 다 뒤에서 받게 돼 있어요. 네, Would you like something to cold? 이렇게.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박명수가 좋아하잖아. 그래서 입을 것이 없다. 그리고 you think your clothes are old-fashioned and boring. 너는 생각할 거야. 뭐라고? 너의 패션이, 너의 옷이, 너의 clothes가 old fashion이고, old fashion, 뭐 구식이고, 그리고 boring, 지루하다고 느낄 것입니다. boring. 여기도 boring에 동그라미 쳐주시고, 지루함을 주는 거죠, 옷이. 옷이 갑자기, 아, 나 지루해. 이러진 않아, 그지? boring. 그 다음에, 이게 이제, what can you do? 넌 뭐 할 것인가? Doing yourself fashion can be your solution. Doing yourself fashion이 너의 솔루션이 될 수 있다. 그래서 doing yourself, 너 스스로 하는 거, 그리고 너의 해결책이 될 수 있다. 이런 거고, DIY fashion means that, 여기서 means 다음에 that 오면은 이제 접속사 that 생략해도 가능합니다. 생략 가능한 뜻이에요. 이거 동사 뒤에 that 나오는 거 배웠었죠. 이거 관계대명사 that과는 다르다는 거. You make your fashion item yourself. 너가 너의 패션 아이템을 너 스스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접 스스로 주어를 강조하기 위해 쓰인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다른 색으로 뭐뭐뭐 셀프, 뭐뭐뭐 self 이런 말을 우리가 재귀대명사라고 부릅니다. 재귀대명사. 이게 뭐냐 하면 제자리로 돌아온다 이런 뜻이에요. 재귀대명사. 근데 이게 재귀용법이 있고 강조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봅시다. 그가 자살했다. He killed himself. 이런 게 있어요. 그 스스로를 죽였다 이거지. 그리고 강조했다. 그녀는 she is a beauty. A를 뺍시다. A 빼도 말이 되거든요. He is beauty itself. 그녀는 아름다움 그 자체다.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self를 밑줄 걸어놓고 다음 중 이 self와 같은 용법인 걸 찾아라 하면 요거 둘 중에 뭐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때 강조용법은요, 이렇게 빠져도 말이 됩니다. She is beauty. 그녀는 아름다움이다. 근데 재귀용법일 때는 요게 만약에 빠지는 경우 he killed. 그는 죽였다. 뭘? 목적 없이 써버리는 거지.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생략 불가하다. 생략 불가능한 셀프가 있고 생략 가능한 셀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귀랑 강조를 외우시지 마시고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를 따져야 된다는 겁니다. 셀프는 뺐을 때 말이 자연스럽냐 자연스럽지 않냐. 자, 그래서 doing your DIY fashion means that you make your fashion item까지 딱 끊었을 때 말이 되죠. Yourself 빠져도 된단 말이지. 그러면은 강조용법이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DIY, 아, 발음 어려워. DIY fashion is good in many ways. 아, 좋아요. 많은 면에서 in many ways. First, 첫 번째, you don't have to spend a lot of money on new clothes. 여기서요. 이거 쓰셨으니까 제가 좀 자를게요. 요만큼. 여기서 이제 뭐가 나왔냐면 don't have to가 나왔습니다. 제가 요거랑 연결된 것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거랑 연결된 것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 have to는 말이죠. must에서 나온 겁니다. must의 과거형은 should고요. 똑같은 말로는 have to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사실. 뭘 알고 있냐? must가 확신, 강한 추측, 강추라고 할게요.
강한 추측과 그리고 의무 두 가지를 갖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기억나시죠? will부터 쭈루룩 써가지고 천재임이 틀림없네, 천재일 수도 있네, 막 그런 거 많이 했었잖아. 근데 강한 추측일 수도 있고 의무일 수도 있는데, 그런데 should는 강한 추측을 못하고요. have to도 강한 추측을 못합니다. 즉 추측, 뭐뭐임이 틀림없다는 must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의무가 되잖아요. 의무가 돼야, 의무는 다 할 수 있는 거야. 얘도 의무고 얘도 의무야. 얘도 가능하고 얘도 뭐뭐 해야만 합니다로 쓰는 거야. 자, 그러면 너는 뭐 예를 들어서 don't have to는 뭐뭐 하지 말아야만 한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요건 또 달라. 요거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가 되는 거야. 이게 미치는 거지. 뭐뭐 할 필요가 없다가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하나씩 해봅시다. 여기서 이제 수많은 굴절들이 만들어지는데요. must not은요. 그러니까 뭐뭐 하지 말아야 한다도 되고 말아야 한다고요. 의무가 되는 거죠. 의무. not이 붙어도 안 돼요. 강추는 must 혼자 있을 때만. 그리고 should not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뜻이죠. 뭐뭐 하지 말아야 한다. 하지만 have to에 don't가 붙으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뜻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내고 싶겠죠. 제 생각에는 요 don't have to에 요런 걸 쓴다고 봅니다. 선생님들이. 이런 걸 써가지고 다음 중 틀린 것은, 네, 문법상 틀린 것은 또 의미가 틀린 것은, 다음 중 뭐 내용이 어색한 것은, 야, 이거 할 필요가 없단데 하지 말아야 한다 하면 이상해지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너는 많은 돈을 옷에다 쓸 필요가 없다는데 너는 DIY의 패션의 좋은 점은 너는 많은 옷을 쓰지 말아야 한다. 돈을 쓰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다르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spend a lot of money. money는 셀 수 없지만 a lot of는 셀 수 있건 없건 그냥 쓸 수 있어요. 원래는 much를 쓸 수 있겠죠, 이 자리. 그리고 on clothes. 그래서 spend money on, 뭐뭇에 돈을 쓰다. on에 동그라미 딱 쳐주셔야 돼요. 네. on을 쓴다는 거예요, on을. 뭐뭐에 돈을 쓰다 할 때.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장점보다 돈이 안 든다. 두 번째, second, you can have a one and only fashion item. 너는 가질 수 있다. 뭐를? 하나의, 그리고 오직 하나의. 그지? 하나밖에 없는 그런 패션 아이템을 가질 수 있다. 그지? 그래서 third, 세 번째는 it is good for environment. 그것은, 이때 it은 DIY 패션입니다. 자, 잘 보세요. 선생님 맨날 그 얘기하지. It is, 그것은 뭐뭐이다. 이런 말을 잘 안 한다. 근데 이거 한 거야. 그것은 뭐뭐이다인데 그것은 이 가짜가 아니고 DIY 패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치? 내겠죠, 이런 거. 그쵸?
DIY 패션은 좋다. 뭐에? 환경에 좋다. Be good for. 뭐뭐에 좋다. for에 동그라미 치세요. for가 고정되는 겁니다. 이런 건. 환경이 좋다. Because. 자, 여러 번 나오지만요. 한 번 더 얘기해 드리면요. Because라는 친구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접속사라는 얘기는 뒤에 주어 동사를 데리고 다닌다는 거죠. 반면 because 다음에 of를 쓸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건 전치사입니다. 전치사라는 건 뭐야? 뒤에 명사만 데리고 다닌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어떤 문제를 내겠어? Because 다음에 지금 주어 동사 다 있을 거 아니야. You don't throw away your old clothes. 너는 뭐야? 오래된 옷을 집어버리지. Don't, 그러지 않기 때문에 환경에 좋단데, 만약에 you don't throw away인데 여기 of를 살짝 껴놓는다고 선생님. 다음 중 문법상 틀린 것은? 이러면 of 때문에 틀리게 되는 겁니다. 주어 동사 다 갖추면 안 돼. of 뒤에는 명사 하나만 딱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 기억하시고 just be creative. 그리고 뭐 해라. 굉장히 creative 해져라. 이런 거죠. 창의력을 발휘해라. 그리고 make your own style. 너의 own, 너 자신의, own 자신의라는 뜻입니다. 너 자신의 스타일을 만들어라. 이때 own이 자신의지만 이게 소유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밑줄 친 own과 같은 뜻인 것은 다른 뜻인 것은 이런 문제도 냅니다. 그리고 here are some examples. 다시 한번 이것도 여러 번 나오죠, 그죠? Here과 there는 행위자다? 아니다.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are는요 뒤에서 받아오는 거예요. 얘가 주어입니다. 얘가. 얘에 맞춰주는 겁니다. 얘가 복수니까 여기가 are가 된다 이거죠. 이해가시죠? 얘랑은 상관이 없어. 이 are는. 자, 그리고 여기까지가 DIY 패션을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으로 들어가겠죠. 어떤 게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는 spray painted 티셔츠인데 스프레이로 페인트한 티셔츠겠죠. Spray paint is great for. 아까 환경이 좋다 뭐야? Be good for 나왔잖아요. 지금 good 대신에 great을 썼을 뿐이야. Be great for. 이렇게 뭐뭐에 좋다. DIY 패션에 좋다. You can use it on almost anything. 너는 그것을 사용할 수 있어. 모든 것에. 그치? 이때 it은 뭐야? 스프레이가 되겠죠. 스프레이를 거의 모든 것에 사용할 수 있어요. Almost는 거의. 그래서 그 거의 모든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Pants, bags. Pants는 저기죠. 바지. 그리고 bag, 가방, shoes, 신발. Let's make one and only t-shirt with it. 그것과 함께 one and only 티셔츠를 만듭시다. 이때 with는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빈칸에 들어갈 전치사는 뭡니까? 이런 문제 나옵니다. 그리고 it은 스프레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it이 많이 나오잖아.
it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밑줄 친 it이 의미하는 게 같은 것은 다른 것은 하는 지칭 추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꼭 it이 의미하는 게 뭔지, targeting이 뭔지, 이 it이 의미하는 게 뭐냐, 가짜냐, 빈주어냐, 또는 어떤 스프레이나 지금처럼 그런 거냐, 그거를 꼭 다 필기하시면서 외우셔야 됩니다. 읽어주셔야 돼요. 다음, 처음엔 스프레이 티셔츠. 그래서 이거 만드는 거 나오네요. Steps. Steps는 이때는 발걸음이 아니고 절차 되겠습니다. 절차. 1번 draw a shape on the paper. Paper에 shape를 그려라. Draw 그리다죠. 그리다. And cut it out. Cut it out. Cut it out입니다. Cut it out. 자, 여기 보면은 cut 잘라내다예요. Cut out. 그럼 cut out it 쓰면 되잖아. 왜 cut it out 이렇게 순서를 바꿔놨을까? 발음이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진짜 놀랍게도 cut out it 이게 보단 cut it out 이게 더 편한 거야. 그러니까 동사 뒤에 이렇게 it 같은 건 탁 붙는 게 편하다는 거지, 얘네들이 발음할 때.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지금 it이 paper잖아요. Paper 또는 그 paper의 shape인데 shape라고 볼 수 있겠네요. Shape라고 봅시다. 그러면은 cut out the shape, cut the shape out. 이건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다 괜찮아. 근데 요건 안 돼. cut out it은 안 되고 항상 요 순서로 써야 됩니다. cut it out 이렇게. 그래서 이거 외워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동사 아니야. 동사. 이게 대명사고 전치사 해가지고 여러분, 대전에 있잖아요. 동쪽에 가면 동태전이 참 맛있습니다. 동대전에 가면 동태전을 먹고 온다. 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어요. 동대전에 가서 동태전을 먹고 와라. Cut it out. 네, 이렇게. 하지 말고 나중에 동태전밖에 생각 안 나. 동태전 써놓으란 말이야. 동대전. Cut it out. 에이, 하지 말고 많이 써. 요거밖에 기억 안 난다니까. 이거 문제 많이 내요. 그 다음에 put your t-shirt on. 이것도 보이죠? Put과 on 사이에 티셔츠를 껴 넣은 거야. 요렇게. 요건 상관없어. 이게 대명사가 아니고 일반 명사면은요, 막 껴넣어도 돼요. 그래서 그 위에 티셔츠를 올려. 테이블 위에 티셔츠를 올려. 그래서 put A on B. A를 B 위에 올리다. 그리고 put the cardboard into the t-shirt. 그래서 cardboard는 뭐 하드보드지 같은 거겠죠. 그거를 이제 티셔츠에 집어넣고 into put A into B는 A를 B에 집어넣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put A on B는 A를 위에 올려놓다고. 그 밑에 해설돼 있잖아요. 그 밑에 쫙 그어주세요. 그리고 place the shape on the t-shirt. Place A on B. 이것도 put A on B랑 똑같아요. Shape를 티셔츠 위에 두어라. 그리고 spray around the t-shirt. 스프레이 뿌려라. around the t-shirt로. 주변에. Shape에. Shape 주변에 뿌려라. After about 15 minutes. 15분 정도가 지나면 대략이죠. About이 10자 앞에 붙으면 대략. Take off the shape. 그 모양을 쫙 뜯어내라. 안 아파요. 괜찮아요. Four season scarf. 네. 사계절 스카프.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 그림 티셔츠 만드는 법이었고, 스프레이 티셔츠. 두 번째는 사계절 스카프. 그래서 티셔츠는 따로 외우고 이제 다음으로 외우러 들어가는 거죠. 사계절 스카프는 scarves are cool in any season, even in summer. 그래서 스카프들은 스카프 F로 끝나서 VES를 붙인 거죠. 스카프들은 시원해. 어떤 계절에도, 심지어 여름에도, even 심지어, 그죠? Even도 밑줄 그어줍시다. 혹시나 해서, 내가 혹시나 해서. Even이 뜻이 많아요. 이것도 밑줄 긋고 밑줄 친 even과 같은 뜻인 것은 이런 거 낼 수 있거든요. 이게 심지어 있고요. 짝수 있습니다. 짝수. Even number. 네, 짝수. 이런 거 있고 평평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비교급 앞에 들어가면 훨씬도 됩니다. 더하기 비교급. 비교급 아시죠? ER 붙는 거 more나 이런 거 적어 놓으시면 나중에 1, 2, 3, 4, 5번에서 다음 중 밑줄 친 even과 같은 뜻인 것은 이 문제에서 당황하지 않겠죠? 여기선 심지어네요. Put on a scarf, 스카프를 둘러라. And you will look fashionable. 너는 fashionable 해질 것이다. 자, 이거 보세요. 제가 이 부분을 이제 남겨놓은 이유가 이 부분 때문인데, 짜잔, 짜잔. and는 명령문에 붙으면요, 더 이상 그리고가 안 됩니다. 명령문 and 나오면 그러면이 되고요. 명령문 or가 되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되고요. 혹시나 선생님 명령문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까봐 명령문이란 놈들은 주어가 없이 동사로 출발시키는 말들을 얘기합니다. 그치? Close the door! 이렇게 문 닫아! 이렇게 주어 없는 거, 앞에 행위자 없는 거야. 그런 거 지금처럼 어디지? Put. Put으로 출발하잖아요. 아까 steps에서도 보면 전부 다 명령문이었어요. 그죠? 전부 다 draw, put, place, spray 뭐 이런 걸로 출발했으니까. 자, 이런 거 다 명령문이고 look fashionable, look 다음에 형용사 씁니다. Look 다음 형용사, look young 기억나시죠? Look a young boy 안 돼. 잘못 쓰면 누구? 이명박이야. 자, 그래서 look fashionable 해 보일 것입니다. You need, 너는 뭐가 필요해? 티셔츠와 scissors가 필요해. 티셔츠와 가위가 필요한데, 가위에는 S 항상 붙어 있어야 됩니다. 가위 두 개잖아, 이렇게. Steps, 절차는요. 첫 번째, cut off the upper part of your old t-shirt. 너의 old 티셔츠의 윗부분을 잘라요. Cut off the upper part. Cut off가 있지만 upper part는 가운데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요. 그죠? 대명사 아니니까. Put the lower part of the t-shirt on the table. Put A on B 많이 나오죠? Lower part, 아랫부분이죠. 아랫부분. 남은 거. 아랫부분을 테이블에 둡니다. A를 B에 둡니다. 티셔츠에 남은 아랫부분을. Make cut along the bottom of the t-shirt to make strips. 그래서 이건 뭐야? 아랫부분을 여기서 along, along에 네모 딱 돌려놓으세요. 이거. 뭐뭇을 따라서 라는 뜻이에요. 보통 이제 해안가가 이렇게 쭉 있으면 along the beach, 이렇게 beach를 따라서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티셔츠의 bottom. Bottom은 바닥이잖아, 바닥. 그 바닥을 따라서 가위질을 쭉 합니다. 그지? 그래서 to make strips, to make 밑줄 그어줘. 이거 왜 안 되냐? To make는 뭐야? 이거가 아니고 뭐뭐 하기 위해서죠. 위해서잖아요. 그죠? 그래서 술들을 술, strips, strips 어떤 이렇게 술 이렇게 주렁주렁 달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술을 만들기 위한 티셔츠의 bottom을 부분을 이렇게 쭉 잘라라. 잘라라고 pull the strips. 그 술들을 잡아당겨라. 잡아당겨라. 이렇게. Pull the strips. 자, 그래서 요렇게 정리가 됐네요. 두산김 3과는 이제 뭐 DIY 패션에 대해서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지만, 너는 옷장을 열었는데 옷은 많고 입을 건 없지 뭐 이런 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너 스스로 옷을 만들 수 있어. 뭐 좋은 점이 뭐뭐뭐뭐뭐뭐야. 너는 돈을 많이 쓸 필요가 없지. 뭐 그런 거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지나서 some examples 가고 동대전에 가서 동체전 꼭 먹고 오시고, 그리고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 or는 그렇지 않으면. 그리고 문장을 외울 때는 첫 번째는 절차, DIY 패션의 장점까지 한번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스프레이 티셔츠 부분 steps까지 한번 가시고, 그 다음에 four season scarf에서 steps까지 한번 외우시면 세 부분으로 외울 수 있죠. 네, 그렇게 외웁시다. 예, 두산김 3과 끝.